네, 오늘 오창익 인권연대 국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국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laughs> 뭐 그냥 저 사람이야 뭐.
<laughs> 김진, 김진의.
네. 아니 왜냐하면 저런 분들은 또 나중에 또 어떤 말을 할지 몰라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계엄 이전과 이후에 윤석열을 나눠서 보는 거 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오십이고 계엄 이후엔 천이라고 하는데 갑자기 그렇게 에, 이십 배나 뛴 까닭 뭐 설명하고 있는데 그 설명이 계엄 이전에도 그대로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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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예,
이 사람이 뭐 자기 책임을 다하는 사람 아니었잖아요.
예, 예, 예,
이태원 참사에도 그렇고 온갖 음, 어, 문제들을 풀어갈 때 보면 남 탓하고 뭐 이랬던 사람이에요.
음, 음,
하여튼 윤석열 정부가 뭐 잘못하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 그건 전부 문재인 정부 탓이거나 또는 야당 탓이었던 사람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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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계엄 이전과 이후에 어떻게 달라졌냐?
음, 예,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아니, 근데 부인 얘기도 마찬가지고 그런 사람이었죠.
그렇지.
판단력 문제 그렇죠. 군대 안 갔다 온 거. 그죠? 뭐, <laughs> 아니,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군대, 군대도 안 갔다 온 사람이다.
네.
육아해가지고 뭐 삶이 어떤 건지 알지도 못했다. 이런 게 계엄 이전에, 계엄 이전에도 똑같은 거죠.
아니, 그거는 전에도, 전에도 그 조건이었어요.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근데 갑자기 오십에서 뭐 천이라고 하는데, 아니, 물론, 물론, 그 김진 씨가 얘기하는 대목들 맞는 얘기가 많지만, 저는 저렇게 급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약간 뜨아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네네네.
다만 한번 왔으니 이제는 좀 상식적으로 계속 갔으면 좋겠다.
그렇죠. 예. 예. 음.
저분도 언론인 아닙니까?
네. 예.
언론인이었으니까 그런 바람이 있죠.
예.
전 뭐 모르는 사람이긴 한데 그래도 덕담을 해주고 싶네요.
네. 예. 수십 년 동안 자기 월급 챙겨줬던 사주한테도 들이받을 수 있는, 뭐 사실 사적 인연에 얽매지 않는 그런 점에서는 좀 뭐 고무적이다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전 그거는 평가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도 월급을 챙겨주고 있는 사주한테 들이받으면 평가해야 돼요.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옛날에 챙겨줬던 사람은 상관없거든요.
아, 그렇죠. 나온 다음에 하는 거는, 네.
예, 홍, 홍 회장이 막 지금도 명절 때 선물도 좀 보내주고 가끔 뭐 촌지도 주고 그러면 김진 씨가 어떤 반응이었을까?
예, 예, 예. 네. <laughs>
이건 물음표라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월급 챙겨준 사람, 뭐 월급만 챙겨줬어요.
예, 예, 예.
자기도 또 노동을 제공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임노동자로서.
예.
그래서 그렇게 평가할 대목은 아니다.
예, 제가 뭐 많이 생각이 짧았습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laughs> 아, 저도 그런 사람이라서, 어, 전에 월급 주셨던 분한테 너무 들이받아가지고 제가 <laughs> 김장원 목사님, 죄송합니다, 목사님.
아니, 전혀 아닙니다. 아, 네네.
네, 목사님 이게 다 공익을 위해서 하는 얘기예요.
근데 그 목사님이 김용민 티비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여러분 구원받으려면 김용민 티비 봐라, 구독해라, 좋아요 눌러라 라고 갑자기 태도를 돌변하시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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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마음속에서 사랑이 움트지 않을까요?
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솔직히 저도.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지금이 중요합니다. 뭐 과거 사주한테 뭐 욕했다 이건 뭐 별로 중요한 대목은 아닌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저 오창익 국장님 아마 많은 질문을 받으셨을 거예요.
네.
언제 선고가 나오느냐? 어?
어떻게 보십니까?
뭐 많이 늦어졌죠, 헌재 선고.
예.
저는 삼월 십사일 벌써 한 이 주 다 돼가는데요.
예. 예.
금요일이었습니다.
예.
또는 뭐 십삼일 날 나올 줄 알았는데 제가 예상했던 기일보다 한 이 주 정도 더 지났습니다.
네. 예.
일반적으로 재판 기일이 이 주 정도 늦게 정해진다는 건 큰 문제는 아니에요.
네. 네.
보통의 경우에.
네, 네, 네.
예, 뭐 형사사건도 그렇고.
예.
그러나 윤석열 탄핵 사건은 전혀 다르죠.
예.
이거는
뭐 전혀 어렵거나 복잡한 사건이 아닌데.
네네, 그것도 그렇고요.
예.
대한민국의 사법이라는 걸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대한민국 건국은 십구 년에 했고 정부 수립은 사십팔 년에 하면서 백 년 넘는 동안 사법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대한민국 사법이 담당했던 사건 중에 가장 큰 사건, 가장 무거운 사건, 가장 그 영향이 심대한 사건이 윤석열 탄핵일 겁니다.
예. 음. 음. 네.
왜냐하면 윤석열이 돌아온다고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거든요.
아휴, 그렇죠.
그러니까 윤석열 독재 정권을 종식시킬 수 있는, 이를테면 유신 박정희 독재 정권은 김재규의 총으로 종식시켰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음. 네.
또 전두환 독재 정권은 종식시키지도 못했어요.
네네.
임기 다 채우고 집에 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 대신 이제 제육공화국으로 만들어낸 건 유월 항쟁이었는데 유월 항쟁이 만만한 게 아니거든요.
네.
전국적인 대국민 투쟁이었고 앤드 박종철, 이한열 같은 숱한 희생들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
죽지 않고 고문받거나 맞거나 감옥에 투옥되거나 이런 사람들 너무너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적 희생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음. 네.
독재치하에서 살아, 살면서 신음했던 그 고통은 또 말할 것도 없고요.
네.
그러니까 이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늦어지고 있다는 건 정말 정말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음. 네.
아, 뭐 조바심 나죠. 구독자 여러분하고 똑같은 마음입니다.
네.
제가 좀 답답한 거, 그래도 평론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시간이라도 잘 맞춰드리거나 좀 접근을 했어야 되는데 실패했다, 평론에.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사실 못 맞췄다고 뭐라고 하는 거는 답답함의 표현이지, 뭐 넌 왜 이렇게 예언이 틀려?
아니요, 뭐, 네.
뭐 이런 얘기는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뭐, 뭐 저만 틀린 건 아니다 이런 변명할 수 있지만, 아, 예, 그렇죠.
예. <laughs> 맞힌 사람이 없어. <laughs>
그, 그러니까 참 그래서 더 황당하고 그래서 더 가슴 아픈 상황이죠.
예. 예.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헌법재판소는 헌법 심판 서비스를 국민에게 제공하는 사법 서비스 기관입니다.
그렇죠. 서비스 기관이에요. 예.
서비스에 대해서 기본을 알아야 돼요.
음.
지금 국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뭡니까? 언제 할 거니? 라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럼 오늘이라도 언제 할 거다라고 밝혀야 돼요.
예.
야당의 요구가 거셉니다.
네.
그렇죠?
예.
언론들이 계속 물어보고 있어요. 언제 할 거냐고.
네.
오늘 경향신문 일면도 그거예요. 분열을 언제 끝낼 거냐. 이제 끝내야 된다 정말.
음. 네.
무의미한 분열이잖아요. 그다음 내란 세력이 일으키는 이, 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아니 저희 동네 현수막이 붙었는데 뭐라고 붙었냐면 투표는 한국 사람이 하는데요.
그렇죠. 음. 네. 음.
개표는 중국인이 한다는 거예요.
아이고.
아니 근데 개표 요원이라는 게 선관위만 있는 게 아니라 일반 공무원, 뭐 교사 등 또 투표 참관인 정당에서 다 가잖아요.
예. 예. 네.
굉장히 많은 인력이 동원되는 게 대한민국 선거입니다.
네.
총선도 그렇고 대선도 그렇고 전국 단위 선거라는 건 굉장히 많은 인력이 투입되거든요.
예.
그 많은 인력이 다 중국 사람이라는 거예요.
음. 네.
근데 투표 참관인으로 가봤던 분들 많을 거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 중에.
아, 그럼요. 예.
그리고 투표 참관 업무를 하거나 관련 업무에 지원 나갔던 공무원들, 경찰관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예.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중국 사람이라고 버젓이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국적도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주기현 판사는 중국 사람이었다가 구속 취소 결정에 도움을 주니까 갑자기 애국자가 되고, 어, 정말 이런 극단적인 갈등, 이게 갈등도 아니잖아요.
예. 예. 신토불이가 됐어요. 예.
무, 무슨, 아니, 투표는 한국 사람이 하고 개표는 중국인이 한다는 말도 안 되는 괴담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시간을 할애해서 설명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우스꽝스러운 일인데, 이런 거를 공당이 현수막이라고 붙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네네. 예, 예, 예.
이거 종식시켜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헌법재판소가 오늘이라도, 아직까지 안, 안 한 것 같은데 오늘이라도 어, 선거 언제 합니다 라고 국민들께 말씀드려야죠.
음. 네. 네. 혹시 뭐 결론을 못 내린 거 아닌가? 혹은 뭐, 뭐, 이렇게 뭐 오 대 삼 이렇게 갈려가지고 마흔여기 들어오느냐 마느냐 이 상황은 아닌가? 뭐 여러 것들이 나오는데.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뭐 단서는 지금 있어요.
아, 예.
단서라는 게 뭐냐면 한덕수에 대한 탄핵 심판을 뭐 결론적으로 기각했잖아요.
예. 네. 네, 네.
근데 한, 한덕수가 왜 부-, 불법 행위가 있었다는 거예요. 위법 행위도 있었는데도 파면에 이를 정도로 심각하진 않았다라는 겁니다.
음. 네.
국무회의 자체에 대해서 판, 판단하진 않았어요.
네.
그러나 전반적인 한덕수의 행태에 대해서 판단하는데 아주 심각한 일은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그 얘기 뭐냐면 아주 심각한 일을 한 사람이 따로 있다는 전제로 보이는 거죠, 저는.
네, 네, 네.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래서 아니 뭐 그래서라고 얘기하는 것도 저 자신 정말 궁색해지는데, 왜냐하면 내란의 증거를 온 국민이 다 지켜봤잖아요.
음.
전 세계인이 다 지켜봤잖아요.
그렇죠. 예.
아주 간단한 거예요.
네.
그게 전시냐 준전시냐 또는 사변에 해당되는 거였냐.
음.
혹시 전시 상황이 있었다 치자, 우리가 모르는, 예?
네.
뭐 입증되지도 않았지만 준전시가 있었다 치자.
네.
그러면 국회에 쳐들어가야 되느냐에 대한 질문이 있잖아요.
음. 네.
그 질문에 대한 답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주 간단한 간명한 사건입니다.
음.
그러니까 팔 대 영 이상 다른 결과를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인용으로 갈 것이고 파면으로 갈 것이고 하, 그래서 지금 왜 늦춰지는가?
네.
뭐 팔 대 영이 맞다면은 뭐 오늘 말씀하신 대로 오늘이라도 선고일을 정하는 게 어떨까? 뭐 진짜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판단이 그 나와야 그 다음에 어, 헌재 판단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쪽의 그 압박 때문에 그런 거라면, 음, 그렇죠.
아니, 그건 전혀, 그거는 경우 없는 얘기입니다. 왜 경우 없는 얘기냐면,
그는 진짜 그는 헌재 스스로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꼴이죠.
아, 그렇, 그렇기도 하거니와 오늘 오후에 이재명 대표 선거법 위반 사건이 있잖아요.
그는. 예. 네, 네, 네.
그거 확정 판결 아니거든요.
음, 그, 그럼요.
항소심 판결이에요.
예.
저는 뭐 무죄라고 판단하지만 무죄가 아니라 소위 당선 무효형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거 지금 확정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대법원 결정을 기다려야 돼요.
네. 음. 네.
그럼 뭐, 그, 그, 그러니까 언론에서 호사가들이 하는 말이죠.
네.
또 이재명 대표는 선거법 위반 사건 말고 윤석열 검찰이 뒤집어 씌운 사건이 되게 많아요.
음. 그렇죠. 예.
기소해 놓은 게 아직 공판을 시작하지 않은 사건도 있어요.
예, 예. 그럼요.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거 다 기다려야 됩니까?
예. 안 되죠.
하나하나? 아니, 그러니까 그, 그 이재명 대표 사건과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은 별개이잖아요.
음. 네네.
그냥 별개가 아니라 별개일 수밖에 없어서 별개입니다.
아, 그 당연히 별개죠. 예.
네, 결과를 지켜본다 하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음.
확정 판결이 안 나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열심히 기소한 거는 어떻게든 다음 대선에 못 나오게 하려고 윤석열이가 이재명 당대표가 되는 순간부터 집요하게 그냥, 아, 그래서 뭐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재판정에 나가지 않을 수 없게끔 만들어 놓기도 했고요. 심지어 선거 전날까지도.
아니, 그거 너무 웃긴 게 벌, 벌금이 만약 나오잖아요, 오늘.
아. 네, 네.
그 형의 양을 정하는 걸 양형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양형 기준이 중요한데 벌금 백만 원 이상이면 당선 무효형이 돼요.
네. 네.
근데 누가 당선됐습니까?
그러네.
이, 이, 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가 당선돼서
낙선 무효가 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낙, 낙선 무효면 당선이죠.
<laughs>
그러니까 당선되지도 않은 낙선 후보에게 당선 무효형을 선고한다.
네. 네.
당에 해당되는 그 대선 국면에서 뭐 허위사실 공표나 뭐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예. 음.
말이 안 되는 짓거리를 검찰이 무모하게 했는데 일심 판사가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협박받았나라고 의심될 정도로
이, 음. 음. 아, 또 저 일베류라는 얘기도 있어요, 지금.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 뭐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어떤 이유로 유죄를 선고했는지 모르지만 정말 말짱하면 상식에 기반하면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예. 음. 네, 알겠습니다.